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요 아이들은 제가 구입해놓고 분갈이를 못해줬던 누다예요. 누다 물듦이 너무 예뻐서 제가 누다를 또 사왔지 뭡니까. 요 누다는 비닐포트에, 검정 비닐포트에 들어있는 누다들이에요. 분리를 해서 예쁜 화분에 하나 이렇게 한 화분으로 합식을 해주겠습니다. 오, 그래도 이 흙은 누다가 잘 크고 있었네요. 일단 한 군데 모아놓고 다 포트를 뺀 다음에 흙을 한 번에 털어줘야 되겠어요. 자, 2개, 4개, 6포트를 사왔거든요. 6포트를 한 화분에 심어줘 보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어요. 얘가 아직 목대가 있는 아이가 아니라 목대가 약간은 있어도 이렇게 잘 심을 수 있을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흙을 분리를 하고요. 지금 키우는 누다가 너무 예뻐요. 묵으면 젤리처럼 변하잖아요. 이 누다 자체가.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요. 그래서 한번 다시 또 키워보고 싶어서 데려왔어요. 보통 다육맘들이 자기가 키워봐서 별 그렇게 병치레 없이 잘 크는 아이들, 그리고 또 키워봤을 때 예쁜 아이들 하나씩 또 드리게 되잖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는 흙이 좀 젖어 있어요. 제가 어제 비 올 때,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어제 주말에, 그러니까 금요일날 밤에부터 토요일날 아침까지, 오전까지 비가 좀 많이 왔잖아요. 많이 왔는데 이 아이들은 제가 비닐을 바구니에 담아서 비닐을 뒤집어 씌워놨었어요. 그래서 비를 좀 덜 맞은 상태고, 요 화분 한두 개만 구퉁이에서 조금 맞았나 봐요. 흙이 약간 젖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엽을 떼줘버려야 돼요. 이 아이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거의 없네요. 그죠? 그냥 꼽아줬나 봐요.
하엽은 지저분한 건 떼버리고, 이렇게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방금 그 아이는 뿌리가 없어요. 이제 묵은 잎이라기보다 이렇게 잎장을 떼어가지고 잡아서 심어주면 되니까요. 이렇게 심고 놔두고, 얘도 뿌리가 없을 것 같은 예감이, 그렇게 심하게 뿌리가 많이 나지는 않았어요. 또 잎장을 몇 개 떼어주고 목대를 만들어서 수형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다듬었고요. 저 유다가 여기 화분에, 직사각형 화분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배치를 한번 해볼까요? 들어갈 것 같네요. 일단 뿌리 없는 애들은 한쪽으로 모아주면 되니까 일단은 제가 깔망을 깔았고요. 난석으로 중간, 배수 좀 깔아주고 흙을 조금만 채워주겠습니다. 흙을 좀만 채워주고, 어우, 먼지가 많이 나네요. 목대 있는 아이들을 자리를 먼저 잡아주고요. 한쪽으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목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잡아주고, 쓰러지네요. 쓰러져. 뿌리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잡아주고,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뿌리 없는 아이들이 있죠? 그 아이들을 가에다가 이렇게 한쪽으로 자리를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흙만 좀 채워주고, 마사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옆으로 기울여서 흙이 들어가게 해주고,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게끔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서요. 흙을 넣어주면 돼요. 숟가락으로 송송송송 들어가라. 이렇게 하면 심어졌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마사를 넣어줘야 되겠죠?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마사는 가해 쪽으로 먼저 넣어주고 이쪽도 가해 쪽에 넣어주고요. 이제 가운데 이런데 살살살살 넣어주면 돼요. 넣어주고서 핀셋으로 마사 낀 거는 빼주고 가운데 이렇게 살살살살 눌러주면 뿌리에 힘이 갈 거예요. 이쪽에 뿌리 없는 아이들은 움직이지 않게 고정 잘 해주면 되니까요. 마사 꾹꾹 눌러서 살살살살 눌러서 이렇게. 자, 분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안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누다 분갈이 6포트 합식이에요. 이렇게 직사각형 화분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누다 분갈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